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지금 종합반부터 피티반까지 다니고 있는 정세진입니다. 어, 저희 권쌤 아카데미는요, 일단은 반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. 선생님부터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의 분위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아무래도 카메라 앞에 서면은 좀 걱정되고 막 떨리고 그런 부분까지도 분위기가 좋아서 어, 재미있게 즐겁게 할 수 있는 것 같고요. 일단은 피티의 기본적인 내용과 또 자세한 거, 그리고 실전 그런 내용들을 거의 선생님이 일 대일처럼 알려주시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즐겁게 다닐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권쌤 아카데미에 온 거를 정말 행운이라고 <laughs> 생각할 정도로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. 어, 쇼호스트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부터 피티의 내용, 그 다음에 뭐 목소리라든지 어떻게 해야 되는 것도 자세하게 알려주시기 때문에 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